난 다 떨어진다. 학창시절 슬리퍼가 그러했고, 건담도 매번 어디 하나가 떨어져 나갔고, 휴지도 항상 결정적일 때 떨어졌다. 그러다 대학은 붙었다. 아, 군대도 붙었다. 연예인 합격. 인생이 달라질 줄 알았다. 하지만 취업의 문턱에서 그놈의 떨어짐은 다시 시작되었다. 면접에서 떨어졌고, 서류에서 떨어졌고, 인턴에서 떨어졌다. 아프지 않았다. 떨어짐에 익숙해져 가는 듯했다. 다만 고기는 정말 먹고 싶었다. 그러다
안녕하세요.
그녀를 만났다. 그녀는 sweet했다.
뭐야?
그녀의 커피 한 잔은 sweet했고, 그녀가 골라주는 책마저 달콤했고,
이력서랑 자소서는 이렇게.
그녀와 밤을 새며 공부를 해도 행복했다. 혼자여도 함께였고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았다.
타이가 이게 뭐야. 저의 이름은
저의 이름은 김민성입니다. 나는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었고, 이제 나는 출근을 한다. 그리고 고기도 먹는다.
너 여자친구는 생겼냐?
그녀가 떠올랐다. 결단을 내렸다. 그녀에게 달려갔다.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다가간다.
뭐야?
사랑하지 마세요. 그녀는 당신의 워크넷입니다. 온라인 청년센터, 청년친화 강소기업, 내일채움공제, 직업심리검사, 취업역량 프로그램, 취업성공 패키지, 청년우대 채용, 청년정책 사용설명서, 다양한 이벤트까지. 대한민국 모든 일자리 정보 워크넷.